괜찮다는 말보다 더 따뜻한 위로가 필요할 때. 반가워요. AmosPeople이에요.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글 사탄 시작합니다. 혼자 있고 싶은 밤, 마음에 작은 빛이 되어줄 이야기. 가끔은 아무 말도 듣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. 괜찮아. 다 지나갈 거야. 그 말들조차 버거울 만큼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할 때, 그럴 땐 위로조차 소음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. 말로 덮을 수 없는 상처 앞에서 괜찮다는 말은 너무 가볍게만 느껴지곤 하죠. 오늘은 그런 당신에게 괜찮다는 말보다 더 따뜻한 위로를 건네고 싶어요. 당신의 조용한 밤을 조금은 덜 외롭게 만들어줄 이야기로요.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요. 살다 보면 우리는 마치 언제나 괜찮아야만 할 것처럼 행동하게 돼요. 감정을 숨기고 웃는 척하고 다 괜찮은 척, 아무렇지 않은 척. 하지만 사실 그 누구도 늘 괜찮을 수는 없어요. 상처받았다고 말하는 것도, 오늘 하루가 너무 힘들었다고 털어놓는 것도 무너지지 않기 위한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괜찮지 않아도 돼요. 오늘 하루 그냥 버텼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한 거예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숨죽여 울고 있는 당신이 있다면 그 눈물조차도 당신이 얼마나 애쓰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말해주는 증거니까요. 내가 겪는 아픔은 진짜야. 누군가는 그 정도면 다행이지. 나 때는 더 힘들었어. 같은 말로 당신의 아픔을 평가하려 할지도 몰라요. 하지만 고통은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작은 가시에 찔려도 아픈 거고, 한참을 달리다 숨이 차도 그건 분명 고된 일이죠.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먼저 당신의 마음을 당신이 인정해줘야 해요. 그래, 나 지금 힘들어. 조금 지쳤어. 이 상황이 내겐 꽤 아프게 느껴져. 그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는 것. 그게 가장 깊고 단단한 위로예요. 우리는 종종 남이 먼저 알아봐 주길 바라지만 가장 먼저 알아줘야 하는 사람은 바로 내 자신이에요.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 하루를 보내고 나면 늘 부족한 것 같고 더 잘했어야 했다는 생각에 자책하진 않나요? 하지만 오늘 하루도 여기까지 온 당신 그 자체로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. 아무도 모르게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난 순간들, 말하지 못한 걱정과 고민을 혼자서 감당해온 그 시간들, 그건 절대 작은 일이 아니에요.
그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가장 큰 용기예요. 다른 사람이 몰라줘도 괜찮아요. 나는 알고 있으니까. 당신은 오늘도 참 열심히 살아냈다는 걸요. 어쩌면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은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 있을지도 몰라요. 그리고 내가 건네는 이 말들이 지금 당장은 큰 위로로 다가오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도 괜찮아요. 지금 이 순간, 이 조용한 밤에 당신과 내가 함께 숨을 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위로는 시작되고 있으니까요. 혹시 오늘 당신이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했다면 이 말을 대신 전해줄게요. 충분히 잘했어. 지금 이대로도 좋아. 하루를 살아낸 너는 정말 대단해. 그리고 너는 혼자가 아니야. 누군가 너의 아픔을 이해하려 애쓰고 있다는 걸. 이 밤이 그걸 대신 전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좋아요. 그냥 이 목소리와 함께 잠시 쉬어가요. 당신이 진짜 괜찮아질 때까지 나는 여기 있을게요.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글 사탄. 괜찮다는 말보다 더 따뜻한 위로가 필요할 때 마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오 탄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아모스 피플이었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